안녕하세요. 그 피캐스트, 얼렁뚱땅 피캐스트의 진행을 맡은 어, 추랭이고요. 그 오늘은 저희 두 분을, 저희 호스트 두 분을 다 같이 모시고 한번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반갑습니다. 코나투스 족장 송재용입니다. 반갑습니다.
하, 예, 그러고요.
반갑습니다. 코나투스 호스트 이 호 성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번에 우리 그 설문지 받았을 때 제가 한번 읽어드렸는데 응답으로 지금 여기 호스트 세 분이 동시에 출연해서 최근의 생각들, 코나투스에서 느끼는 점들, 앞으로의 코나투스의 방향성 등에 대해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올려주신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재밌겠다 해서 이렇게 급하게 그 녹화를 키게 되었고요.
음,
뭐 저는 많이 여기 계속 얼렁뚱땅으로 얘기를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오늘은 약간 성섭님과 재웅님의 이야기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최근의 생각들. 어, 저는 요즘에 소셜링에 힘을, 힘이 빠지고 있거든요. 빼려고 빼는 게 아니라 이제 지쳐가지고 그, 어, 소셜링을 좀 줄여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그 소셜링을 줄이는 만큼 이제 부족원분들이 감사하게도 백이십 명 가까이가 있으니 그분들 사이에서 어떤 인프라를 놓아준다고 해야 되나? 지금 뭔가 코나투스에 쓸 에너지나 애정이 충분한데 그 애정이 뭔가, 어, 뭐랄까, 뭔가 막 그 잘 연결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한 분 한 분 너무 코나투스에서 코나투스에 주실 수 있는 도움도 있고 자기만의 취향이나 어떤 관심사나 재능들이 있으신데 그게 너무 흩뿌려져 있는 느낌인데 그 흩뿌려져 있는 거를 한데 엮어주는 그런 부족원들 사이에서 어떤 모임들이 개설되고 그런 사람들을 모으고 모임을 같이 해서 뭔가 모임의 첫 시작에 불을 붙여주는 그런 역할을, 그걸 또 다시 말해서 뭐 인프라를 만든다라고 제가 그냥 표현하고 있는데 그런 일들을 좀 하고 싶다. 왜냐? 소셜링은 이제 너무 제가 지쳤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런 일들을 요즘에 좀 도모하고 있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그렇군요. 자, 그러면 성섭님은 요즘 어, 어떤지, 그러니까 최근에 코나투스 하면서 드는 생각들, 느끼는 점들, 뭐 방향성 등 당신의 어떤 것들을 얘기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clears throat> 저는 사실 이 코나투스에 합류해가지고 <clears throat> 음, 이전에 참여자로서 참여하던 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에너지가 소모된다는 걸 느끼고 있고, 이게 모임을 그 열 때마다 사실 매회 즐겁긴 하지만 이제 그 힘들다는 건 별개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점점 더 나부터 즐거워야 한다. 이게 진짜 중요한 개념으로 자리 잡고 있어서 어, <clears throat> 최근에 제가 정규 모임 그 실존의 증거물 일 회차 모임을 진행했는데 그게 저도 사실 이제껏 막 확신조로 아 너무 좋을 거다라고 다들 그 모든 사람들에게 얘기를 하면서 다녔는데 저조차 몇 년 만에 하는 정규 모임이었어요. 독서 모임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막 그 모임일 이전까지 어 이게 과거 미화인가 혹시? 혹시 내가 이거 지금 어 착각하고 있나? 너무 오래돼서 그냥 과거라서 예쁘게 보이나? 뭔가 이런 생각을 하던 중에 진행되었는데 그냥 모임 진행 십 분 만에 와 그래 이게 진짜 내 세상에선 제일 즐거운 모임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의 소소한 목표라고 하면 물론 이제 부족원의 수를 늘리기 위한 그리고 거기서의 또 나름의 재미도 있는 그런 모임들을 열 거긴 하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그냥 정규 독서 모임만 어, 한 오십 명 이상이 되는 인원으로 뭐 한 달에 뭐 한 일곱 개, 여덟 개 이런 걸 채우고 싶어요. 그래서 어, 막 소셜링도 독서 모임에 관한 소셜링을 어, 좀 여러 개를 진행해서 그냥 그런 인원들을 좀 모으고 싶다는 어, 바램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렇군요. 그 약간 <clears throat> 저는 이제 혼자서 이 얼렁뚱땅 핏캐스트를 하면서 어떤 확정적인 어떤 대답이라든지 확정적인 생각들을 제가 함부로 표현할 수 없었던 점들이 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약간 지금 물어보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 추석 당일날 음, 추석 음식 만들기 확정인가요?
음. 음. 네, 확정입니다. 왜냐면 제가 가지 않거든요. 여기 서울에 있습니다.
어. 그렇죠. 그러면 추석 당일날 우리는 다 같이 모여서 전을, 뭐 전이라는 추석 음식들을 만들어 먹는 걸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거에 대해서는 또 공지를 한번 올릴 거긴 한데 구글 폼을 또 따로 만들어서 참여 의사를 한번 또 받고 뭐 먹고 싶은지 그거를 한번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어, 있으면 부족원 고양이 자랑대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제가 집사가 아니라서 그 심정은 잘 모르지만 그래도 그 간혹 채팅방에 보면 자기 고양이 막 자랑하면 연달아서 올리는데 그거 보는 것만으로도 확실히 힐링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 온라인상으로 해도 좋을 것 같고, 근데 사실 코나투스는 오프라인 아니겠습니까?
아.
근데 고양이를 데리고 오는 거는 사실 고양이 자체가 그래 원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각자 사진이나 뭐 이런 걸 고양이 자랑 어떻게 합니까?
<laughs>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우리 홈페이지 있잖아요.
어.
그 홈페이지 게시판을 좀 개설을 할 수 있나? 라는 생각.
아, 고양이 자랑, 자랑 게시판
어, 뭐 자기 자기
아.
개설하는
새끼 자랑하는, 예, 그걸 올려서 어 그런 식으로 우리 투표 같은 것도 거기서 뭐 댓글 이렇게 하면 좋은데 그럼 또 우리는 상처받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laughs> 약간 그냥 그렇게 계속 시도 때도 없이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자랑하는 것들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 이미지랑 그 이야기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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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가능한가요?
아, 가능하죠. 충분히 가능하죠. 홈페이지에서.
그래서 홈페이지를 활성화해서 고양이 자랑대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럼 비대면 모임 이거에 대해서는 어떤 아이디어인지 좀 알겠는데 있거든요.
음. 음.
습관 챌린, 습관, 습관 챌린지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좀 더 코나투스적으로 비대면 모임에 대해서 뭔가 구상하는 게 있나요, 성섭님?
음.
저는 없습니다.
비대면.
네.
비대면 모임? 일단 근데 무조건 비대면 모임도 뭐 비대면 모임으로 열, 십 회를 하더라도 중간중간에 대면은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코나투스의 모임은 오프라인에 엄청 강한 뿌리를 두고 있어서 비대면? 저도 글쓰기 모임을 지금 기, 고, 구상 머릿속에 하고 있는데 어, 글 쓰는 뭐 습관일 수도 있고 그런 과정을 혼자서는 못하니까 우리가 함께 하자라는 측면에서 하는데 그게 매번 코나투스에 모여서 일주일에 두 번을 전부 다 오프라인에 모이는 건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먹고 사는 문제 자체도 버거울 텐데 일주일, 이 주, 매주 한 번씩 코나투스에 모인다는 게 오면 좋지만 그래서 뭔가 뭐 한 번은 대면, 한 번은 비대면 이런 식으로 해서 줌 켜놓고 그 시간에 각자 글 쓰는 이런 걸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비대면은 그 정도인 것 같네요.
음, 좋습니다. 요건 약간 시간이 걸릴 것 같기도 하고 오프라인으로 제가 좀 바쁘게 행동하다 보니까 이거를 또 이끌어 주실 분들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게 공식적으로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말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약간 자기가 직접 소셜링을 열고 싶다. 특히 뭐 월화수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그 성, 성환님의 그 출행, 출행바와 같이 하는 그런 것도 있었고, 그러니까 위스키바도 있었고, 그 유리님이 원래 일 년 됐죠, 거의 일 년 동안 예, 삼십 회자 정도 한 유리바가 또 존재하다 보니까 그 약간 자기가 이런 거를 해도 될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과감 없이 저희한테 직접 연락을 해주시면 어, 뭐 좀 그렇게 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맞아요. 삼십 회차 정도를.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라기보다는 같이 한번 회의도 해보고 얘기도 잘 해보면 어떤 방향성이 나올 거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얘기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여기서 덧대가지고 이제 제가 아까 그 뭐 인프라 구축이라는 이런 소리 했는데 그게 뭐냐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신청하지 않으셔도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그런 끼가 보이는 분들을 제가 찾아서 먼저 제안드리고 그렇게 해서 세 명, 네 명 묶어서 뭐 첫째 주 월요일, 둘째 주 월요일, 셋째 주 월요일, 넷째 주 월요일 네 명의 사람이 뭔가 유리바 비슷한 거를 자기가 원하는 주제로 해서 한 달이 그렇게 돌아가는.
음.
그래서 근데 한 달에 한 번만 하면 되니까 아마 부담도 없으실 거고 어 그래서 그 네 명끼리도 어떤 모임을 만들어서 자기들끼리 떠들게 하고 어떻게 보면 이런 게 그 인프라 구축의 구체적인 모양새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샤이하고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러다가 신청해서 아 제가 해볼게요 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게 목까지만 올라오고 말을 안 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음. 음.
그런 사람을 제가 직접 방문 판매 보험을 팔듯이 <laughs> 어 먼저 방문해서 그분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려서 아 이런 거 관심 있으시지 않으시냐, 그럼 이런 주제로 한 달에 한 번씩 해서 네 명에서 모여서 하자라고 해서 제가 그런 판을 깔아드리는 일들을 하는 겁니다.
음. <laughs> 어. 음. 음.
음.
음. 뭔가 아직 엄청나게 구체적이진 않으니까 근데 이걸 하겠다는 마음을 완벽하게 먹었고 뭔가 이런 것들을 해 나가면서 계속 바뀔 겁니다.
음.
어떤 방향이든 방식이든 다 바뀔 거라서 뭔가 이것만으로 확정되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런 걸 할 거다라는 것은 확정되었다라는 걸 생각해 주시면 아주 감사할 것 같고요.
음. 음. 음.
확실히 좀 이렇게 호스트 세 명이 모이니까 저희 카메라 꺼졌을 때는 진짜 개소리 하면서 놀거든요. 근데 이렇게 카메라 켜고 하니까 다들 굉장히 재미없어지는데 성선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카메라가 안 돌 때도 헛소리는 하지 않는 사람이어가지고.
네, <laughs> 이거 진짜 정말 막 욕하고 싶고 그런데 <laughs> 뭔가 이렇게 핏캐스트는 어 이렇게 요청하시면 이렇게 같이 얘기도 해보고 간단하게 말도 많이 해보는 시간이 되고 언제나 만약에 또 이 핏캐스트에 출연하고 싶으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그때그때 그냥 바로바로 얼렁뚱땅 하니까 걱정 없고요. <laughs> 그리고 지금 앞에 미도리님께서 엄청 장난치고 계신데 한번 출연해보실래요? 괜찮아요? 어, 아주 쑥스러움이 많으시죠. 그 다음에 이번에 지금 한 삼 일 정도 그 설문을 받았는데 좋으면 좋지만 좀 약간 실망스러운 거는 응답이 세 개밖에 안 왔어요.
음.
세 개밖에 안 온 게 되게 조금 음, 아쉽다 막 이런 느낌인데 많이들 어, 설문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이거 세 개 한번 읽고 한번 얘기를 나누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 이번 주제는 그, 그 제가 카톡방에 올려드렸고 전 회차에서 말했던 코나투스에서 만난 어떤 좋은 대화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올렸고요. 어, 거기에 맞게 된 그 응답은 하나인 것 같아요. 나머지 두 개는 또 다른 의견으로 들어오셨고 그 하나의 사연을 읽어드릴게요. 최근에 사연 있는 음악 모임에서 사연 있는 음악 모임은 우리 성섭님이 진행하고 있는 소셜링이죠. 예전에 음악을 하셨던 어떤 분이 본인의 음악을 나누시고 그 곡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시는 것을 들었어요. 지나간 일들을 덤덤히 꺼내놓으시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고 음악을 했고 이제는 다른 삶을 살고 있다는 사실을 잘 받아들이신 것 같아서 멋져 보였어요. 그때는 말 못했지만 곡도 너무 좋고 목소리도 정말 정말 멋졌어요. 라고 이제 응답을 보내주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알 것 같아요. 그 어떤 분이 어떤 분에게 써주셨는지도. 네, 이렇게 저의 그 주제에 맞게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음, 좀 약간 음, 이상하게 좀 찡한 느낌이 좀 드는데 뭔가 그때는 말 못했지만 곡도 너무 좋고 목소리도 정말 정말 멋졌어요 라고 해주시는 게 이, 이 당사자, 이 사연을 듣게 된 당사자는 엄청 기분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이걸 듣는 순간 이 해당하는 인물은 분명히 자기라는 걸 알 거거든요.
맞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따뜻한 말이 오고 가는 게 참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 혹시 뭐 카메라 문제 있나요? 괜찮아요? 네. 그럼 익명 다음 다음 거 한번 읽어주세요.
음. 익명의 무인 편지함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어요. 편지 한 통 써오면 안에 있는 편지를 하나 가져갈 수 있게 해서 다른 부족원들은 어떤 일상을 보내고 어떤 생각을 안고 사는지 슬쩍 엿볼 수 있게요.
어, 이게 진짜
오.
음.
손편지로 해서 서로 나누는 거일 것 같은데, 어, 되게 뭔가 몽글몽글한 어떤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음.
어떻게 생각해요?
어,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저는 뭔가 이 아이디어가 엄청 좋다고 느끼는 게 내가 어떤 이야기를 남의 일상이나 감정을 듣고 싶으면 내 감정이나 내 생각도 넣어야지 너도 가져갈 수 있다라는 이 구조가 너무 좋고 그냥 아무나 막 열 수 있으면 엄청 그 꾹꾹 눌러 담은 사람도 뭔가 내게 그냥 막 발가벗겨진다?
음.
파, 그냥 공유된다라는 별로지만 자기도 누군가도 나랑 비슷하게 꾹꾹 눌러 쓴 편지를 넣은 사람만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면 좀 그 등가 교환에 있어서 무게가 맞아서 엄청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음, 맞아요. 저도 이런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너무 진지하게 하니까 뭐 드립을 막 치고 싶은데 뭔가 드립 치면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뭔가 그 편지를 나누는 그 행위가 저는 군대 이후로는 진짜 없었던 것 같거든요.
음.
마음의 편지요?
<laughs> 아니 그 훈련소 가면 왔다 갔다 하니까 예.
아, 네.
그, 그때 이후로는 <laughs> 마음의 편지는 제가 써본 적도 없고 긁힌 적도 없어서 당해 보셨나 봐요.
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영창 동기라고. <laughs>
<laughs> 어, 무서우신 분이었군요. 아, 뭐 어쨌든 그렇게 편지를 서로 나누는 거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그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만드는 거는 우체통.
맞아요. 당근마켓에서 우체통 제가 구해오겠습니다.
응, 응.
음.
어.
그 대신 어, 좀 훼손되거나 뭔가 그, 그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누가 넣었고 누가 가져갔는지는 저희가 좀 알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그 편지를 가져가는 사람은 그전 편지가 누구 건지 모를 수 있으나 어, 우리는 적어도 알고 있어야 되고 그게 관리가 돼야 되고 장부를 작, 자그마하게 써서 몇 월 며칠에 누가 편지 넣었다.
음, 음. 네. 네, 네,
근데 또 누가 가져갔다.
네.
이런.
왜, 왜요? 그게 왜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죠?
어, 그래야 또 답장이라던가 그 사람이 나중에 그 편지, 편지를 가져간 사람이 읽고 나서 뭔가 뭐 답장을 써주고 싶다거나
그러니까 좀 약간 어렵네.
아, 근데 뭔가 이 보내주신 분 의도는 그냥 <clears throat> 어떤, 그러니까 자기의 일상을 적고 뭔가 어떤 생각을 하고 살고 이런 것들을 적고 이제 거기 이제 답장이랑은 좀 무관하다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럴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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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그래서 그냥 서로의 일상을 그냥 나누는 느낌으로 써주신 것 같거든.
음. 그냥 진짜 단발성으로 다시 돌아오지 않는.
네, 어, 음, 음,
음. 뭔가 어 어쨌든 한번 해, 해볼 만하다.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는 그때 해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뭔가 이런 익명의 무인 편지나 편지함 같은 역할로 저한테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시거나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여기서 다 읽어드리고 같이 나눌 수 있다.
음, 맞아. 좋습니다.
여기서 같이 다 같이 백 명 정도 이렇게 들을 수 있으니까 뭐 많이 좀 저한테 보내주세요.
어,
자, 다음 거로 넘어갈게요.
음,
요거는 우리 성섭님 한번 읽어주세요.
음. 친구하고 싶은 분이 생겼는데 이성적인 목적으로 보일까봐 걱정돼요. <laughs> 성별을 떠나 그냥 그분과 친해지고 싶은데 어떻게 다가가면 좋을까요?
어, 요게 대해서 약간 이건 약간 솔루션을 바라는 것 같거든요.
음,
어,
질문이잖아요. 물음표.
음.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다가가면 될까? 성섭님이 되게 잘하실 것 같은데 한번.
어, 성선님 어떻게 하셨죠?
저는 그냥, 그냥 처음부터 오픈하죠. 그냥 난 당신의 이야기가 너무 궁금하고 당신이라는 사람이 좋은데 뭔가 이성적인 교제는 그리고 뭔가 그런 섹슈얼함이라든지 뭐 아무튼 그 정도의 강한 워딩을 쓰지 않겠지만 그냥 아무튼 난 그 이걸 당신을 유혹하려는 목적이 아니다.
어, 어, 음, 음,
어, 그걸 그냥 당당하게 공개하고, 어, 말을 건넨다면 어, 미연의 사고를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음,
음.
그, 그 사고를 원할 수도 있잖아요, 이 사연자는.
아, 일말의 가능성은 품고 있고.
어, 일말의 가능성은, 어. 모르겠다. 아무튼 저는 그 성섭님의 그 방법으로 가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애초에 그냥 다 탁 까놓고, 맞죠?
어.
음. <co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여기서 되게 여성분들하고 엄청 친하게 잘 지내는 편이라서 이성적인 목적으로 보일까봐 걱정된다는 거는 걱정 안 하셔도 충분히 이런 걸 어, 밝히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음,
어, 저는
그건 근데 추랭이 머리가 없어서 그 발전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닐까요? <laughs>
그래서 머리를 밀고 다니는 거예요. <laughs> 홍척, 홍석천 씨가 게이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설이 도는 것처럼.
음.
이게 무슨 소릴까요? 아무튼 <laughs> 그 친구 목적이면 정말 친구 하고 싶다라고 뭔가 음흉한 어떤 미소와 뭐 워딩을 쓰지 않고 담백하게 여기서 이 코나투스 공간 안에서 같이 얘기도 나누고 하다 보면 저절로 친구가 된다고 생각해요.
음.
그 보면 오늘도 저 미도리님께서 같이 여러 명 어디 놀러 가는데 같이 가자라고 제안 주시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좀 한 번, 두 번씩 어떤 단체로 어딘가를 가는 어떤 놀이들이 생겨나고 있는데 거기에 한 번, 두 번 끼다 보면 뭔가 그런 워딩을 쓰지 않아도 전 당신이랑 친해지고 싶어요 라는 워딩을 쓰지 않아도 그냥 저절로 좀 친해지고 저절로 연락되고 뭔가 그런 것들이 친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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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뭐, 네. 근데 뭔가 갑작스럽게 친해지는다라는 게 동성도 우리 친구 할래? 라고 물어보면서 친구 해본 기억이 이제는 까마득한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뭔가 자연스럽게 뭔가 되면 되고 그 상대방에게 어떤 무례를 범하지 않으려면 뭔가 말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음. 음.
그 보면 <laughs> 저번에도 그랬고 이번에도 그렇고 결국에는 우리가 성별이 섞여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심스럽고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 있으면 저한테 또 이렇게 보내주시면 잘 얘기해 드릴 테니까 어, 좋을 것 같고, 이거 여성의 그것도 듣고 싶네요. 이렇게 친구를 지내고 싶은 남성분이 있는, 있다면 어떻게 다가가세요?
음.
음, 저도 그냥, 어, 그냥 여성, 어, 이성적인 그런 걸, 어, <laughs>
아, 혹시 외, 외국인인가요?
왜 말을 왜 말을 그런
아니, 그냥 사람, 어, 사람 대 사람으로 다가갈 것 같아요.
그런 방식이 방법이 자기만의 방법이 어, 뭐가 있나요?
그런 건 따로 없어요. 그냥,
마, 밥 물래! <laughs> 아, 이런 거 아닙니까? 죄송해요.
네.
<laughs>
<laughs> 저 미도리님은 뭔가 이렇게 카메라만 켜지고 녹음만 하면 항상 얼어버리는 어떤 특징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뭐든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왜 이렇게 했어? 제 머리 빛나라고 그런 거예요? 너무하네.
아, 죄송해요.
어.
어.
<laughs> 그 오늘은 이렇게 약간 노잼이지만 조금은 진지하고 편안하게 우리 처음으로 코나투스 그 호스트 세 분이 다 출연을 해주셨고 어 약간 진솔하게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음 오늘 팟캐스트 어떻나요?
음.
뭐라?
다음 사연에 많이 보내주세요. 정말 시시콜콜한 이야기부터 답이 없고 정리되지 않은 이야기들이라도 가볍든 무겁든 다 보내주시면 저희도 읽어드리면서 생각을 덧붙일 수 있으니까 어, 많은 사연들이 쏟아지면 좋겠고, 문자 한 건당 이십 원의 요금과
뭐라는 거예요? <laughs> 진짜 와 소름 돋네. 네, 문자라니요. 이거 구글 폼인데 돈도 안 들어요.
<laughs> 성선님 어땠어요?
어, 저도 뭔가 저런 사연들이 좀 많이 쏟아지면 이게 훨씬 더 듣는 사람도 그렇고 여기 이렇게 참여해서 이야기를 나눌 때도 그렇고 엄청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뭔가 저희 부족원 수가 벌써 백이십 명이 넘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더 참여해 주시면 어, 어, 여러분들도 저희도 굉장히 즐거운, 어, 하나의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맞습니다. 어쨌든 얼렁뚱땅 계속 이렇게 지금 일주일에 한 편 이상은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도 오늘 찍을 생각이 일도 없었는데 오랜만에 제가 할 일이 없더라고요. 할 일 산더미인데 그냥 뭐 <laughs> 그 앉아있다가 이분들이 일하겠다고 해서 잠깐만 앉아봐요 이러고 그냥 시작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언제든 같이 있는 사람들끼리 얘기할 수도 있고 제가 하고 싶은 말 있을 때 이걸 녹화할 수도 있고 얼렁뚱땅 올라가니까 제가 움직이는 어떤 원동력은 이 제 그 구글 폼에 연락이 많이 왔을 때 되게 원동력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되게 재밌는 사연 왔다. 어, 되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아졌다. 뭐 이런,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움직이니까 꼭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하고 싶은 말 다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금 진지하고 차분하게 진행을 한 추랭이었고요.
재용이었고요.
미도리였고요.
성섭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